어떻게 오셨어요?
어, 별건 아니고요. 그 뭐지? 메르스인가? 어, 그것 좀 검사 해볼 수 있을까요?
아, 어떤 일이, 어떤 일이 있으셨어요?
아, 뭐 별일 있었던 거 아니고요. 그냥 어제부터 좀, 좀 열 좀 나고 약간 좀 기침? 그 정도?
음, 네. 최근 중동 지역 방문이나 감염자와 접촉하신 적 있으세요?
그런 건 없는데? 집에만 있었는데? 근데 좀 약간 좀 걱정되고 좀 불안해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음, 네, 그러신가요?
응.
네, 진료구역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응?
국내에서 신종 감염병 등이 유행하고 있는 경우, 감염된 환자와 같은 공간을 사용한 경우 감염 가능성이 있고 잠복기 후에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서 위험합니다. 단 현재 증상만으로는 활력 징후는 정상이고 특별한 증상을 호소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경증 케이타스 오 단계로 줄 수 있으나 잠복기를 고려하여 보건소에 신고 후 적절한 지시를 받고 자가격리를 교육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입니다. 또한 감염성 질환자의 경우 병원 보건소 대책에 따라 환자를 격리실이나 오 개 선별진료소에서 보호구 착용 후 분류 및 처치하도록 해야 합니다. 신종 감염병 발생 시 응급의료기관의 중증도 분류자는 초기 즉각 현장 대응을 해야 하며 이와 관련된 관리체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위험 감염병 대응에 대한 개인 보호 장비는 사용자가 감염원으로부터 보호되도록 특수하게 고안된 의복 혹은 장비를 말하며 장비 선택 시 고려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 보호 장비인 엔구오 호흡기와 전신 보호복의 착의 순서와 탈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